네, 어제 삼십일 년 만에 언론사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채널A 기자와 현직 검사장 유착 의혹 관련으로 검찰이 증거 확보에 나섰는데요. 오늘까지 일박 이일 대치 속에 이뤄진 압수수색이었는데 자료 확보에는 실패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엠비씨 기자의 n번방 가입 시도 의혹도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 모두 취재를 위해서 그랬다고 하는데, 아, 취재 과정을 모르는 저로서는 네, 조금 의아한 부분들 또 석연찮은 부분들이 있어서 한번 동료 언론인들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김언경 민주언론시민연합 대표 그리고 이정연 한겨레 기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채널A 쪽 이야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취재 중에 현직 검사장과의 전화 녹취를 이용을 해서 협박 회유하려고 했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건데요. 지금 검찰에서 채널A 본사 그 사회부 쪽 거기는 아직도 압수수색이 안 되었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네.
지금 압수수색이 어제부터 들어갔는데, 자, 이번 사건 고발하셨어요. 김언경 대표님께서.
네네.
네, 그리고 현장에 지금 이제 뛰어다니고 계시는 이, 이정연 기자님은 이걸 어떻게 지켜보고 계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대표님 먼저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저는 진짜 오늘 이 이야기를 한 열 번 인터뷰를 한 것 같아요.
아, 정말요?
<laughs> 왜냐면은 민언련이 고발을 했고 또 민언련이 대표적인 시민, 그 언론 단체잖아요.
네.
시-, 언론 시민 단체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그 언론 자유를 굉장히 강조하는 단체인데 그런 단체 입장에서 굉장히 모순되는 이제 상황이 처한 거죠.
그렇죠.
우리가 고발해서 우리가 고발한 내용을 그 하는 이제 압수수색, 그 조사하는 과정에서 압수수색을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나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음. 음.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 모든 압수수색은 정말, 어, 굉장히 언론사 압수수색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왜냐하면 언론의 기본은 권력을 감시하는 것인데, 어, 권력기관이 압수수색을 들어온다는 것은 자칫 언론의 그 보도의 기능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건 분명하고요. 그러나 이번 사안의 경우에는 저는, 어, 저희가 그 고발을 한 이유는요, 명백한 범죄 행위다, 협박의 의혹이 있다라고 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요.
음.
그것 자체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다가 더 이상, 어, 자발적으로 내는 그 정보로는 수사가 불가능했을 때 압수수색을 할 수도 있다. 그리고 그런 측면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저희는 그렇게 판단하, 하여, 하, 판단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언론의 자유에 대해서 항상 부르짖어 왔던, 네, 민언련이 이제 고발을 했고 그래서 압수수색이 들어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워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네네. 네네.
어, 그리고 뭐 나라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정말 언론의 자유를 최대한도로 보장하는 국가가 있는 반면에 조금은 뭐랄까요, 약간 정확한 정보를 가, 어, 우리가 시민들에게 주어야 된다.
네.
이 부분을 또 강조하는 국가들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어, 하나의 어떤 이정표가 된 사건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근데 저는 객관성이나 공정성 논란으로 압수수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사안은 달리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예를 들면 압수수색이 마치 뭐 삼십일 년 만에 처음 있었던 것처럼 약간 와전되는 경우, 그, 뭐, 예, 예, 취재와 관련돼 있다라고 라는 건데요.
취재와 관련된 거죠, 사실은. 네.
사실 이천십칠 년 시월에 엠비씨가 고위 관계자가 지역문화재단과 유착 정황이 있다라고 해서 엠비씨 압수수색 했습니다. 엠비씨 본사에 압수수색 들어갔었고요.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왜냐하면 이거는 공모 입찰 방해 혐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수색을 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명백한 범죄 의혹이 있는 사안에 있어서는 사실 보-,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하는 부-, 어, 측면이 더, 어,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취재 내용 부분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의 범법행위다라고 보시는 거고요.
네. 네네.
자, 이정연 기자님.
어, 지난해부터였던 것 같아요.
네.
검언유착이라는 말이 이렇게 많이 회자가 되고 많은 분들이 아시게 된 여러 사건들이 있었는데, 어, 전, 아, 방금 말씀하셨지만 삼십일 년 만에 압수수색 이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그 삼십일 년 전에 주인공이 저희 한겨레였습니다.
한겨레죠.
<laughs>
네, 좀, 어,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같은 언론계 종사자로서는 조금 이제 부끄럽기도 하고 좀 참담하기도 한 심정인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러나 지금 이 부적절한 그런, 어, 언행 그리고 그 취재 과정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 어, 어디까지가 우리가 용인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자문을 하게 만드는 사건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제가 생각하기에도, 음, 그 경계, 그 선을 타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긴 하거든요.
음.
어, 음, 누가 이렇게 지금 이제 고발이 된 상태고 법이라는 게 있기는 하지만은 그 실제 취재 과정과 그 문화라는 것이 되게 그 선을, 어, 엄격하게 지키기 어려운 환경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자문해야 되고 그걸 포함한 언론개혁이나 이런 부분들 이야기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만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외국도 그런 건가요?
외국의, 어, 익명보도?
뭐, 예.
예, 뭐 이런, 음, 검언유착 이런 걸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네. 네네.
어, 사례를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은 그게 한국만의 사례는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드는데요.
음.
그러니까 뭐, 어, 정경 뭐, 음, 음.
그러니까 익명, 예, 그러니까 이런 거 기자를, 기사를 쓸 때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기사가 아니라서, 근데 저희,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세미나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그 룰이 다 있어요.
음. 음.
뭐 on the record가 있고 off the record가 있고 뭐 채탐 하우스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on background라든지 다 룰이 다 다르거든요.
네네. 음. 음, 음. 네네.
근데 기사를 쓸 때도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취재원과 취재를 하면서 뭐 이거는 그러면 취-, 뭐 취재원이 off the record로 해주세요라든지 내 이름 밝히지 말아주세요.
그럼요. 그렇죠. 음. 음.
익명으로 해주세요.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 기준을 두는 것이 굉장히 또 힘들기도 하고, 네, 그래서 좀 궁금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음. 네네. 그렇지요. 네. 잘 네. off the record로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게 보도 가치가 있다고 이제 판단이 될 경우에 추후에 어 그 취재원에게 뭐 허락을 받아서나 어 그럴 경우에는 이제 보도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걸 어 완벽하게 깨는 경우는 되게 거의 드물고 어려운 일이죠, 어 그
음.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익명보도가 진짜 너무 남발되거든요.
자체가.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말할 수, 예, 말할 수가 없어요.
정부 관계자 뭐 이런 거.
정말 너무 심해. 저희가 제가 최근에 익명보도를 뭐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 오늘 익명보도 이야기를 하시길래 근데 저희가 최근에 선거보도 감시연대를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중간평가 보고서를 낸 바 있는데요.
네.
이때도 선거 한 오 주간의 모, 그 모니터 기간 중에 나온 선거 보도 중에 거의 사십구 퍼센트가 익명보도였, 익명이 이게 익명보도였다라는
음.
음.
것인데요. 그 사례들도 뭐 하나하나 보면은 그냥 지도부의 한 의원, 지도부 일각, 민주당 핵심 관계자. 그러니까 진짜 아무나예요. 황 대표의 한 측근, 통합당 내부, 통합당 관계자 뭐 이런 식입니다.
<laughs> 그 되게 다양한데 어쨌든 쓰는 말은.
네네. 그리고 제가 정말 웃기다고 생각한 건 어제 보도에서도 제가 우연히 보다가 한 변호사에 따르면, 한 검찰 관계자에 따르면 이러는데 성이 한씨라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아.
그냥 어, 한 명.
그냥 한 명. 네.
그게 그냥 정말 앉아서 아무렇게나 써도 솔직히 그거를 누가 입증할 수 있겠는가. 자기의 어떤 우리가 말하는 뇌피셜이라고 하는 것을 얼마든지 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비비씨에서는 오히려 굉장히 엄격한 익명 취, 익명 취재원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대요.
음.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익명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 먼저 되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없이 가이, 그 이제 익명 보도를 허락해야 되는 경우를 별도로 이제 마련해 놓고 있고요.
네네. 아.
그래서 어, 에디터는 익명 취재원 신원을 알 권리가 있고 단일 익명 취재원의 출처를 의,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나 기사의 주요 기여자를 익명으로 처리하려면 반드시 프로그램의 법률 담당자에게 자문을 구해야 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익명 취재를 완전히 제한하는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기자들이 들어오면은 취재 관련, 익명 취재 관련 가이드라인을 외우도록 훈련하고 기자도 취재 현장에서 가이드라인을 가장 먼저 참고하면서 계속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거꾸로예요.
음.
현장에서 느끼는 것도 예 되게
<laughs> 네, 네.
어.
많이 다른 음 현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음 일단은 외우지 않습니다.
어떤데요?
<laughs>
<laughs> 익명 보도 원칙을 외우지 않죠.
<laughs> 네네.
네.
예 그런데 음 취재 보도 준칙을 갖고 있는 이제 어 시행하고 있는 언론사들이 있어요. 이제 저희 회사에도 있거든요.
네.
이제 어 취재 보도 준칙에 실명 표기를 원칙으로 하고 그거 어 그 예외를 둔다.
음.
별도의 예외를 둔다라는 예외가 되게 한정돼 있어요.
근데 예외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근데. 아 한정돼 있어요?
저도 어 이걸 찾아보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의 그 기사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오남용도 역시 하고 있구나.'
음.
네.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이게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어 밀어붙이는 거죠.
아하.
회사에서 "이 부분은 절대 우리가 어 해선 안 된다. 이런 오남용을 해선 안 된다."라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뭐 담당 법률도 자문을
네.
음.
받게 하고요. 근데 저희는 원칙은 있으나 그런 자문에 관한 조문은 아직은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음 그 비밀에 부칠 경우에는 편집장에게 보고한다.
네. 음.
어 이 정도의 이게 그 원칙이 있는데요.
음.
어 몇 몇몇 이제 제가 오기 전에 기사를 살펴봤더니 어 안 지켜지는 사례가 솔직히 예
음.
네.
저희뿐만 아니라 되게 다른 언론에도 마찬가지고 수두룩하더라고요.
근데 제,
음.
음.
예, 제가 이런 이제 가이드라인 같은 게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이제 방송사마다 이렇게 참 찾아보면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이다 보니까 가장 많은 가이드라인, 그러니까 업데이트된 그런 것들을
음.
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방송 제작 가이드라인이 이천십육 년 버전으로 있고요. 게다가 지금 작년부터, 어, 방송 제작 가이드라인 이외에 익명 보도 체크리스트라는 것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걸 마련해서, 어, 이제, 이제 뭐 이렇게 기자들에게 공유하고 이 체크리스트를 시행해라라고
음.
음.
했대요. 그런데 과연 기자들이 이것을 얼마나 지키고 있는지는 아직 모니터 결과로
음.
음.
드러나진 않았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통계를
음.
음 그렇죠.
좀 봐야 되겠죠.
음.
이전과 이후의 그런 상황을.
음.
그런데 좀 이런 것이 좀, 음, 다른, 어, 방송사에게도 어찌됐든 좀 더 확산됐으면 좋겠고요. 항상 모든 가이드라인은 있어서 끝나는 게 아니고 훈련과, 그러니까 교육과 훈련, 그리고 가이드라인의 계속 업데이트, 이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
음 현장에서도 이게 잘 실행이 돼야 되고
음.
네.
네.
근데 사실 좀 그렇잖아요. 단독, 특종 뭐 이런 거에 또 쫓기다 보면은 이런 또, 또 익명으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 좀 더 자극적인 내용도 쪼끔 덜 여과해서 내보낼 수 있는 예 그런 게 있으니까 기자들 입장에서는 좀 탐나기도 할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어 아주 이제 말씀하신 그런 체크리스트 같은 경우에 이제 현실에 맞춰서 생각을 해 보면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데 이게 바로 아침에 오후에 취재를 해서 저녁에 이제 방송 뉴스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 아홉 시에 나가야 되는 상황에 그게 어 저 역시 법조팀 기자를 했었는데 음 취재하는 하고 보도 이제 보도를 해야 되는데 기사를 써야 되는데 마지막 그 사실 확인이 뭐 저녁 여덟 시가 된다든지 하는 상황이 되게 자주 의외로 닥칩니다.
네. 음. 네네. 아. 네.
그래서 그런 이제 현실과 좀 맞물릴 수 있는 그런 어 뭐 제시, 대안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언론사들이 어 신속하게 빨리 내서 어떤 그 클릭수나 이런 뭐 시청률 이런 것을 높이는, 한마디로 재미를 음. 보는 것보다 어 어설픈, 그러니까 설익은 보도, 정확하지 않은 보도를 내서 받는 불이익이 더 크다는 학습 효과가
음.
음.
없다, 우리 사회에.
음. 음음.
그래서 일단 내놓고 좀 실수하면 그냥 대충 뭉개거나 정정하거나 이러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아하.
음.
그 문화를 우리가 바꿔나가야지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네.
음.
이제 우리가 사회적으로 보면은 어, 굉장히 언론의 자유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국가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국민의 알 권리, 언론의 자유, 그래서 좀 틀려도 일단은 감시 효과가 있으니까 보도하는 것이 좋다라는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오히려 우리 사회가 민주주의에서 손해보는 것도 너무 많고요.
음.
개인의 피해도 너무나 커요. 특히 오보나 좀 의도적인 왜곡 보도는 사실은 한 개인을 굉장히 요번에 사실 이 채널A 보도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협박하고 이렇게 그것이 국민의 알 권리라는 것을 앞장세워서 한 행동이 본인은 그렇게 하-, 말을 하지만은 사실은 이거는 개인의 인권 침해 요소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우리 사회가 그런 학습 효과를 키워나가는 그런 어떤 제도와 그, 그 시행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음.
그러니까 오보가 나간 다음에
생각합니다.
음.
정정 보도가 나가도 그 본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럼요.
네, 네.
아주
사실은.
음.
조그마, 조그맣게 나가는 경우들이 많죠.
예, 오보만 딱 머리에 각인이 되거든요.
네, 네.
어떻게 됐든 간에.
네네네. 음.
그래서 그런 문제가 좀 있긴 한데 어, 이 얘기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는 취재 과정을 잘 모르니까 사실은 이런 것들이 정말로 많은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
이번에 엠비씨 기자
아, 네.
네.
음.
n번방 가입 시도 의혹 지금 입건이 됐습니다.
네네. 네.
어, 취재를 위해서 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취재를 위해서 보-, 이렇게도 합니까? 어떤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잠입 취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실제로.
어, 물론요.
예.
어, 저희 회사에서 잠입 취재를 전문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죠.
아, 네네.
뭐 예를 들면, 어, 저희가 이제 노동 오알, 어, 뭐 오티엘이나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공장 현장이나
네.
네네.
이런 데에서 그 신원을 밝히고 또 하면은 그 노동의 그 열악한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 제대로 보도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약간 위장 어, 취업을 해서, 어, 그런 경우들이 있긴 하죠.
그쵸. 음.
근데 이건 완전히 질과 그 성격이 다른, 음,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
어떤 면에서 다른가요?
일단, 어, 지금 이제 엠비씨가 진상조사를 하겠다라고 나섰죠.
네. 네네네.
어, 실제로는 어떠한 경위가 있는지 모르겠으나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면, 네, 엠비씨 측에서 이걸 보도 때문에 이렇게 취재를 하고 있다라는 걸, 어, 인지하지 못했다라는 게 그 자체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엠비씨 측에서? 음. 그 만약에 근데 이게 너무 비밀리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안 알렸어, 많이 막.
예. 그럴 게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국민일보 보도도 있었고
아.
네.
음.
저희가 십일월 보도가 있었습니다. 한겨레에서 제일 처음에 이제, 어, 기성 언론 중에서는 첫 보도를 십일월에 이제 연속 보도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일보가 일월에 예, 관련 보도를 했었죠.
음. 네네.
근데 이제 국민일보 보도가 그걸 잠입했다라는 어떤 그런
네.
음.
기획으로 이제 다른 그 취재 도움을 받은, 협조를 받은, 음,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쓴 거긴 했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기사 나가다 보니까, 어, 나갔는데 어, 없는 보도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철통 보안을 지켜야 될 만큼 그렇게 흐-, 아주 극한 뭐 이런 건 아니었다.
네네. 그런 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음.
김한 기자가, 한겨레 김한 기자가 말하기를 자신도 그런 유료방에 들어가서 이제 취재할 수 있, 취재하면 더 많은 정보를 캘 수도 있잖아요.
예. 네네네.
네네.
그런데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고 불법적 행위이기 때문에 그것은 안 하는 것으로 이제 본인은 판단했다라는데 이 친, 이 지금 엠비씨 기자는 본인은 칠십만 원 송금한 건 인정하지만은 내가 취재를 위해서 한 것이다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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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계속 주장하는데 그러려면은 객관적 데이터가 있어야지 되는데요.
음. 음.
지금 이분이 그 근무했던 것이 텔레그램 성착취 문제와 연관관계가 전혀 없는 부서였고요.
부서가요. 예. 예.
어.
그리고 그 어떤 취재 지시나 보고 기록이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음. 맞아요.
아하.
뭐, 뭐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아무리 기자들이 월급이 많은지는 모르겠지만 칠십만 원이라는 돈을 내가, 내가 취재를 위해서 그냥 선뜻 낼까요?
음.
네.
아마 보고를 하고 이 뭔가를 이렇게 입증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런 과정이 없었다는 거죠.
그 데스크는 좀 알고 있었어야 된다는
네네.
어 그건 인제 제가 이제 오늘 오기 전에 그
거잖아요. 네.
음.
n번방 관련해서 저희가 취재를 했던 음
네.
네.
사건팀에 이제 있는 동료한테 물어봤어요.
네.
아.
어떻게 취재를 했느냐. 어 당연히 모든 과정을 보고를 했고 어 이제 이 돈이 드는 게 지금 어 관건인데 이게 과연 선회를 해서 정말 소명의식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이냐 물어봤더니 어 김한 기자나 오연서 기자가 그 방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어 돈을 내지 않고도 그 피해 상황이나 어 가해 사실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네. 음.
예.
음.
어 전혀 그 행위가 불필요한 것이었다.
굳이 유료방에 갈 필요가 없었다.
전혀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게 선의의 여지가 과연 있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게
네네.
음.
네.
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요새 또 시끄러운 게 김정은 위원장 위독설이잖아요.
<laughs> 네네네.
이 씨엔엔에서 처음 나와가지고 전 세계에 지금 타전이 되고 뭐 시끌시끌한데, 자, 사실은 뭐 이게 오보다 아니다라고 말하기 좀 애매하기는 해요.
음. 네네.
왜냐하면 이 북한 뉴스 우리가 소스를 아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네.
근데 이제 일단 정부 측에서 나온 발표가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인 기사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이럴 때 언론사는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는 건지, 계속 의심을 하고 그래도 파봐야 된다라고 보시는 건지, 아니면은 정부에서 나오는 입장을 하고서는 마무리 뭐 이래야 되는 건지 궁금해요.
음.
저는 그냥 신중하게 보도해야 되는, 단정적인 표현은 하지 말아야 된다.
네.
그러니까 뭐 다양한 정보가 있으니까 다양한 정보를 고루고루 전해드릴 수는 있겠죠.
음.
음.
어디에선 이렇게 보도했고 어디에선 이렇게 보도했고, 그리고 또 전문가들이라는 분들이 나와서 각자 어떤 정보가 더 유력해 보인다라는 이야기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음.
문제는 이것을 그냥, 어, 계속 그 단정적으로 이야기하거나 또는 이걸 계속 화제로 삼아서 쓸데없는 가십 이야기, 뭐 김정은 위원장이 살이 쪘네, 뭐 몇 년에 어땠네, 정말 내내 그런 이야기로 소비하는
음.
네네.
경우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뭐 담배를 많이 펴서 그러네, 뭘 해서 그러네, 막 혼자서 정말 술자리에서 있을 법한 이런 이야기로 소비를 하거든요.
음.
저는 그런 보도 행태가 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특히 북한 보도 이제 지도자 관련한 그런 보도와 관련해서는 어, 제일 중요한 게 언론이 꼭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사회적 파장을 너무 이렇게 과장하지 않고
네네.
음.
그 혼란을 좀 줄이는 데 제 역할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 입장에서 어 지금 뭐 북한에서 뉴스를 이제 최대한 신중하게 접근하고 뭐 보도해야 하는 건데 어 아까 이제 말씀드리려다 말았는데 되게 장사하기가 좋은
맞아요.
아, 맞아요.
소재예요.
네, 네.
네네.
그건 그래요.
팔기가 좋은 소재인 거죠.
<laughs>
어 이제 요즘에 이제 젊은 독자들이나 뉴스 소비자들한테는 어 그게 잘 안 먹힐진 몰라도 그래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참 장사에 적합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의미 없고
음.
그렇죠.
내용 없는
네네.
잘 팔리니까.
보도를 이렇게 많이 하지 않나.
네.
네네네.
네, 그렇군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짤막하게 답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자, 이렇게 선을 넘는 보도, 뭐 취재 윤리 뭐 넘어가고 뭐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자, 언론인으로서 다 한 말씀씩만 짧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언론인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정말
그래도 언론인으로 저희가 보고 있어요. 예.
범언론인.
어 그 언론인을 감시하는
<laughs>
네네.
시민이잖아요. 그런데 언론사가 그동안 어 이건 우리 관행이었어. 우리 그동안 이렇게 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음.
부적절한 관행은 사실 적폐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사, 국민의 인권 감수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거기에 맞춰서 환골탈태할 수 있도록 일단 불거진 사안들에 대해서는 제대로 수사하고 사과하고 조치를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기자가 우아를, 우아 떠는 존재는 아니에요. 이렇게 진창에서 굴러야 됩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스스로 품격을 깎아먹고 품위를 깎아먹는 그런 행동이 결국에는 저희한테 되돌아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사실 기자를 굉장히 우러러보는 사람들도 있었고 저도 어렸을 때 그랬거든요.
네.
항상 이제 워터게이트 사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대단한, 정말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했는데 어, 아직까지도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그런, 어, 새로운 취재 관행이 좀 이렇게 세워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지금까지 이정연 한겨레 기자 그리고 김언경 민주언론시민연합 대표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